오늘 소개할 웹툰은 PC방 여신들이란다. PC방 여신들은 옛날에 광고로 많이 쓰여서 우리 오붕이들에겐 익숙한 그림체일 것이다. 각종 씬 장면이 나오면 아마 오붕이들은 작화에 대해 찬사를 보낼 것이다. 스토리를 한 줄 요약하자면 주인공이 알바생들을 다 정복하는 이야기다. 주인공 태현이는 PC방에 인생을 바친 인물 중 하나로 우리와 다른 점이 있다면 훤칠한 외모를 가졌다는 점이다. 연서는 청순함의 대명사로 이 친구의 신이 나온다면 거의 마지막 화임을 알리는 역할이다. 가장 현실적인 미인상이라 우리 오붕이들은 첫사랑 PTSD가 올 수도 있다. 세라는 건강미 넘치며 그녀의 신이 나올 때마다 우리에게 건강을 챙겨준다. 금발 미녀의 환상을 충족시켜준다. 윤희는 오피스룩을 주로 입으며 오붕이들에게 SM적인 부분을 충족시켜주는 히로인이다. 다만 핵심 인물은 아니기에 등장 비중은 떨어진다. 이상 오늘의 레전드 웹툰 소개를